일단 결론부터 내드릴까요?
네네.
예, 그냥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네.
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네네. 어, 저기 그 신당동에 그 빌라에 지금 전세 거주 중인데요.
네. 네. 네.
그 내년 이월 만기라서 그 혹시 주인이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할까봐 어, 미리 주변 좀 전세 시세 좀 알아보니까 전세가하고 매매가가 차이가 별로 안 나서 매수하는 건 어떨까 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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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문가님 의견 좀 듣고 싶어요.
어, 알겠습니다. 아, 그 신당동 인근으로 조금 매수를 고려 중이십니다. 괜찮을런지 전략 세워드리고요. 대표님 만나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지금 신당역, 신당동 지금 어디 쪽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어, 청구역하고 약수역 사이인데 청구역에서 좀 더 가까워요.
뭐. 아, 청구역하고 약수역 사이.
네네.
예, 여기가 이제 청구역하고 또 약수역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또 역간거리가 또 상당히 짧은데, 지금 그럼 혹시 뭐 보신 집은 있으세요?
네. 아, 네네.
예, 보신 집은 어떤 집 보셨죠? 예. 예.
지금 매매가가 삼억이고요.
예.
전세가 이억 이천인데 청구역 근처예요.
전세가 이억 육천. 예, 그럼 뭐 사천만 원 이제 갭이네요.
네네.
그죠? 예.
네네.
그 근처는 또 청구역 근처고요.
네네.
이게 지금 뭐 투룸이에요? 쓰리룸이에요?
투룸이요.
아, 투룸.
네.
이거 준공이 난 지는요? 얼마 됐어요?
지금 지은 지 한 육, 칠 년 정도 됐다고 들었거든요.
육, 칠 년 정도? 그럼 이제 비교적 좀 신축이네요.
네네.
예.
네네.
그럼 엘리베이터는 들어가 있겠네요. 그죠?
네.
예.
뭐 깨끗하더라고요, 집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매수하셔도 되는지 아닌지 이게 궁금하신 거고, 혹시 뭐 주소는 정확하게 모르세요?
네. 네. 네네. 아, 네, 지금 주소는 정확하게 모르죠.
아, 그냥 청구역 근처. 예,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제가 입지적인 여건 좀 살펴드리고요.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결론부터 내드릴까요?
네. 네네.
예, 그냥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일단은 여기 거주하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이쪽은 지금 도심이잖아요. 도심, 그죠? 예.
네.
여기가 지금 약수역이고 청구역이고 요 일대에 있는 건데, 자, 우리가 이제 중구라던가 이제 종로권 같은 경우를 도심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 지적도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자, 지적도를 보시면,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거지역, 이제 주거지역이 이제 노란색이고요. 예, 그 다음에 상업지역이 이제 분홍색이거든요. 자, 근데 이제 지적도로 보시면 대부분이 다 상업지역이 많잖아요.
음.
그죠? 예.
네, 그렇죠.
자, 그럼 상업지역이 많다라는 건 여기는 일자리가 많은 거잖아요.
어.
그죠? 예, 일자리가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한번.
음, 네.
자, 우리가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삼 도심으로 이제 개발이 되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에 이제 구도심, 그러니까 중구하고 종로 쪽하고 강남 쪽하고 비교를 해보면 강남권 같은 경우에는 테헤란로 주변만 이렇게 상업지역이고 나머지는 다 주거지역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 반대로 주거지역이 희소하고 이제 그 상업지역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그죠?
네.
자, 그럼 상업지역이 많다라는 거는 그만큼 주거지역에 대한 희소성이 아주 높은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또 일자리도 많고, 그죠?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이 구도심, 이 도심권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 비율이 높아요. 그래서 일자리가 많다라는 거죠. 일자리는 많고 상대적으로 주거지역은 희소한 거잖아요.
음,
그죠? 예.
네네.
자, 그런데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게 어떤 거예요? 이 부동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직주 근접 항상 강조해 드리잖아요. 그죠?
네.
직주, 직장하고 주거자의 접근성이 좋아야 그만큼 수요가 많다. 항상 강조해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직주 근접에 대한 민감도를 살펴보면 상대적으로 우리가 수요자들의 소득 수준에 이 수요자들의 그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이 소득 수준이 좀 높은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직주 근접에 대한 민감도가 다소 낮아요.
네.
이 직주 근접보다는 이제 뭐 주거 환경에 대한 가치, 인문적인 환경에 대한 가치를 좀 많이 따지거든요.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낮은 분들일수록 어떻게 보면 이 직주 근접에 대한 민감도가 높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 네네.
자, 그럼 우리가 도심 지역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직주 근접에 대한 민감도가 높은 지역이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자, 그럼 당연히 그런 지역은 어떤 주택을 선호하겠어요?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분들이, 낮은 분들 입장에서는 소형 주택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지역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지역 일대 같은 경우는 이런 도심 지역이고 일자리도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그냥 가격이 올라가는 지역이거든요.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는 그렇게 크게 뭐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투룸 삼억 정도면은 가격도 적당하거든요.
네.
예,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